예수소망교회 새벽예배 말씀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더 좋은 언약의 보증자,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 요절 말씀은 이십오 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어, 여기 이십 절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 대사장 직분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직분이기 때문에 어, 이십오 절에 영원히 살아계셔서, 영원히 항상 살아계셨다는 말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의 여기서 간구하심이라, 우리의 중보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다, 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오늘 말씀은 대제사장의 영원성에 대한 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절에 보면은 어, 예수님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하나님의 맹세로 되셨다는 거예요. 어, 그들은 맹세 없이, 어, 이십 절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러니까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라는 말은 맹세로 됐다. 하나님이 맹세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어, 하나님이 보내신 대제사장이다. 이게 맹세를 하신 거죠. 근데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은 맹세 없이 대제, 제사장이 되었다. 그들은 누구냐면 아론 계열의 인간 대제사장들은 하나님이 맹세해서 된 것이 아니라 육신의 그 세습, 혈통으로 세습되고 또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시로 어, 제사장이 그 아론 계열을 제사장이 되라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맹세한 제사장은 아니죠. 그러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여기 기억이라는 것은 이제 시편 백십 편의 사 절을 인용해서 다윗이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반차에서 오셨다는 것은 바로 영원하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제사장은 하나님의 맹세로 된 것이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정말 이렇게 이런 일을 한 적이 없어. 하나님께 맹세해. 사람도 하나님의 맹세로 이렇게 맹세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맹세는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으로 맹세를 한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게 많이 나오거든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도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면서 죽이려고 했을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하면서 그 못 죽이게 하잖아요, 이삭을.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을 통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거를 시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축복을 주고, 어, 큰 축복을 주고, 어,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그러니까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는 변하지 않는다는, 아브라함을 축복하겠다는 이런 내용, 내용인 것처럼 인간들은 뭔가를 맹세해도 이게 금방 동전 뒤집듯이 변하잖아요, 인간의 마음은. 근데 하나님이 맹세했다라는 거는 확실하다는 거죠. 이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맹세한 제사장 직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불변이에요. 영원토록 불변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떠나, 따라서 왔기 때문에 항상 제사장으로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영원한 제사장으로. 그래서 이 이십일 절의 얘기는, 말씀은 아주 확고부동하다. 변하지 않는 제사장이다. 그러나 인간 제사장은 그 세습적으로 인간의 혈통으로 왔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시의 말씀으로, 어, 아론 제사장들은 세우실 때 뭐라고 그랬냐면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미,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래. 말씀으로 주신 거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하면서 주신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인간 제사장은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혈통이. 그러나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이 맹세로 주신 직분이기 때문에 영원하고 불변하고 안심할 수 있는 완벽한 제사장이죠. 그래서 우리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다.
하나님이 자기의 맹세한 것에 대해서는 결국 자기의 마음을 바꾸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어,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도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신 거는 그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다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라는 거를 이제 강조하고 있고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 언약의 보증. 여기서는 이제 새 언약을 말하고 있는 거죠. 구약은 옛 언약, Old Testament, Old Testament, New Testament, 새 언약, 그죠? 새 언약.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은 결국 뭐를 가르쳐 주는 거냐면 인간이 죄를 지면 죽는다. 율법이잖아요. 어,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는 게 구약의 율법이지만 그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해요. 결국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도 계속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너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걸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 언약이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사건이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구원하실 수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 중보자라는 거. 어, 레위 계통의 인간 제사장은 이제 그것이 임시직이고, 왜냐하면 여기다 그 다음 절에 나오지만 인간은 계속 죽어요. 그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다 감당할 수 없는 거죠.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어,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그래서 새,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라는 건 새 언약을 말해요. 구약에서 예, 예, 예표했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 이게 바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다. 바로 이 언약은 결국 또 뭐냐면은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우리가 어떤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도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성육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자신의 몸으로 친히 인류의 죄를 대속하신 것, 이 제사, 이게 바로 어, 더 좋은 언약의 보증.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서, 그죠? 하나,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잖아요. 이게 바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 절에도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 이렇게 예수님만이 영원하다는 것은 바로 그 이십삼 절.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죽잖아요, 인간은. 그 제사장 직분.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죽으니까 다시 또 새로 세우고 새로 세우고. 어, 인간을 방해한 것, 죽음. 영원히 제사장의 직분을 할 수 없는 것. 죽음이 왜 온 거죠? 죄의 삯은 사망. 인간의 죄 때문에.
그래서 반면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을 보낸 것은 바로 예수님만이 영원히 살아계심으로 그 제사장직도 영원히 감당할 수 있다. 이십사 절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영구하심, 영구적으로 살아계셔서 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제사장 직분, 오직 누구만이 감당하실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능가할 인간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는 방법이 되고, 사람이 다시 또 제사장이 될 수 없는 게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을 속죄물로 바쳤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예요. 다시 인간의 몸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그 제사만이 효력이 영구하고 어, 다시 속죄제를 드릴 수가 없고, 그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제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이제 의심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게 유대교에 다시 그걸 믿지 못하고 다시 구약의 제사, 동물을 죽여서 희생을 하고 그런 제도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오직 예수님만이 영원한 제사장이다. 인간의 아론 계통의 제사장들이 그 동물을 잡아서 죄를 안수하고 번거롭게 또 죽이고 그걸로 해서 제, 인간이 죄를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영원한 인간의 그 죄를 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됐고, 예수님이 또 다시 하나님께로 부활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셨고, 누구를 보내주셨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우리가 죄를 깨닫는 거죠. 이십오 절 마지막 절이죠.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반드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아가야 된다. 그걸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이 길을 터놓으셨기 때문에, 자기가 십자가의 대속으로 오직 그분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이잖아요. 예수가. 그 길을 하나님이 알고 있죠. 예수님이 알고 있죠. 그래서 또 그 예수님이 죄에 대한 싹, 인간의 그 죄로 인한 진노의 잔을 대신 자기가 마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가는 장애물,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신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는 거야. 그냥 나아가는 게 아니야. 당당하게. 예수님의 의가 내 의로 믿, 믿음으로 가질 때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다.
어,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된다는 거죠. 이십오 절에 그들을 위해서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이 땅에 있을 때는 십자가로 인해서 구-, 어, 대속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를 위한 완전한 속죄 제사를 드려주셨고, 또 지금은 하나님 나라, 천, 하늘나라에 올라가셔서 지금 뭐 하고 계셔요?
간구하고.
네, 간구하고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 성령이라는 단어, 성령을 보내주셨다 했을 때 성령도 보혜사라 그러죠. 대, 변호사, 우리를 대, 대신해서 재판정에서 그 죄인을 변호하는 사람. 어, 예수님이 바로 그런 중보자 역할, 변호사 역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 우리가 다섯 손가락 기도가 있다 그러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아니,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회개를 먼저 하죠. 그 다음에는 감사합니다. 뭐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그리고 자신의 삶의 문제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새끼손가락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 우리는 죄인이라서 하나님께 바로 그 우리의 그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간 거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 중보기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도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운 예수 그리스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대언자라는 거, 변호사라는 거, 중재하는 사람, 중재자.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파라클레토스라는 말도 쓰기도 하죠. 성령에 대해서는 성령이 뭐다? 파라클레토스, 우리를 돕는 자. 어, 우리가 정말 이, 이 인간, 이 죄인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하나님은 모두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죠. 영원한 대제사장. 지금도 영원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 인간은 죽어요. 남편이고 자녀고 또 여기 인간 제사, 대, 대사장들도 다 죽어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수 없어요. 온전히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지만 성령께서, 그죠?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통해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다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사는 거잖아요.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이 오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우리가 영원히 붙들고 의지해야 할 수 있는 분은 누구다? 성령 하나님. 그래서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때문에 우리가 마음 가운데 또 평안을 갖고 어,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어, 감사한지. 주님의 그 사랑, 완벽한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간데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지금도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중재하시고 보호하시고 기도하고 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만입이 있어도 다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다 감사로 우리가 고백할 수가 없음을 이 시간 또 고백합니다.
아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이 땅에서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올지라도 당당하게 그것을 이겨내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